럼블이잖아. 그러면은 쓰레빠 가야죠.
<laughs>
샌드위치 어딨나요? 벌써 먹었지. 젤리님 저 유급해서 다음에 는 못 들어올 것 같습니다. 공부 열심히 하세요. 상대 애들 아이디를 보니 마음이 놓인다.
입놀 장난 아닌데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능카츄. 요즘 피카츄 관련 아이디가 많아. 장신구 없네. 사오죠. 뭐 고무고무 고무고무 날린 다음에 음, 집에 가서 장신구 가져와야지.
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 <laughs> 할만한가?
자벨 가고 비사지 가세요. 바로 비사지 갈 겁니다. 바로 이 망또 망령의 두 권 먼저 간 다음에 선 비사지 갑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선 비사지.
예, 한번 뛰어볼까?
예, 브라티크님 열심히 공부하세요. 리신님 미드 조지셈.
야, 나 그렇게 불렁한 사람 아니야.
탑갱이 좋아 보이네요. 탑갱이 좋아 보이는데. 탑갱 먼저 이겨. 탑갱 먼저 오는 쪽이 이길 거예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얘기를 해줘야 돼. 탑갱을 먼저 와야 돼. 음, 그래야지 이길 수 있어. 탑갱 오셈.
아이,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.
가자.
음, 좀 출출한데?
비사지가 정령영상 줄임말이 원래 말이에요. 꺼무꺼무! 좀 센데?
내가 또 한 싸움 하지. 딱 그렇게 생겼잖아.
두 시간에서 계속 과열 상태 만들었구만. 더러운 덤불. 꺼무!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어! 뜨거워 젤리! 평타 한 대 치고 먹고 안 먹고 꺼무 꺼무!
여기도 내 거, 저기도 내 거.
왜 이렇게 세 저거? 아, 왜 이렇게 세!
내가 또 한 덩치 하지.
너무 세지 않나?
왜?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?
어이씨, 나 마방이 없는데 큰일났다. 아! 아, 내 젤리 돌아와!
<laughs> 할만한가?
더 작아지면 안 돼. 대포는 버린다. 럼블한테 죽는 것보단 나아. 아, 뜨거워. 고무고무!
그렇게 뻣뻣해서 어디 쓰겠어?
아, 아, 아! 럼블 너무 센데? 고무고무!
내가 또 한덩치 하지.
한타 럼블 박살나죠, 한타는 럼블 지금.
자, 또 시작해볼까?
고무고무! 너무 아파요.
어이, 아프지?
젤리 먹으면서 피 채워야 돼. 젤리 먹으면서. 저리가! 고무! 젤리 먹으면 피가 많이 차지. 아니에요. 자크가 에이피 상대로 좋습니다. 블라디 했으면 난 아예 죽었을 거야 벌써.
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
자크라서 지금 이 정도지. 블라디였으면 전 벌써 솔킬 따였어. 아, 뭐 이렇게 세 이거. 지존 세네.
내가 또 한 싸움 하지. 다 그렇게 생겼잖아.
저렇게 셌나 럼블이? 사기 챔프잖아. 고무고무! 이기적인 딜교환을 보여주지. 고무고무!
왜?
아플걸 고무고무?
부러지기라도 할까봐?
내 이름은 고무인간, 인간젤리지.
퍼스트 블러드.
비제이야. 어? 어? 고무! 까무 까무. top 도와주세요. 궁 먼저 배워, 누가 먼저 배우냐 거기에 달려있어.
에, 한번 뛰어볼까?
은근 막상막하 절대 아니에요. 난 씨에스를 못 먹고 있잖아. 아, 내 젤리. 젤리 좀 먹게 해줘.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.
내 젤리. 아, 아! 천이백 원 모아서 빨리 망령의 두건 걸려 첫 템으로 가져와야 됩니다.
입놀 장난 아닌데.
어떻게든 천이백 원을 모아야 돼. 고무고무! 는 집에 가겠습니다.
아직 궁 있잖아.
음, 좀 출출한데?
도망가, 젤리야. 어, 살려주세요. 에이, 망짱아, 너.
여기도 내 거, 저기도 내 거.
씨에스만 먹게 해줘요. 제발. 어, 내 베개에 눌렸구만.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내 패왕색의 백이 따라올 수가 없지.
다 뭉개주지! 설마 또? 아이,
지저스! 경비대 길잡이. 아, 저걸 요즘 들은 정글러가 있어? 아니, 보통 그거 들잖아요. 저걸 누가 들어? 와, 대박이네.
야, 나 그렇게 물러날 사람 아니야.
아, 요즘 저걸 누가 들어? 한 방에 죽어. 자크, 자크 카운터네. 저걸, 저걸 있을 줄이야. 와, 진짜 아깝다.
아이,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?
자크라서 일부러 저거 들었네. 일부러 카운터, 카운터 정글템. 날 한 방에 죽이기 위해서. 암살자구만.
에이, 덩치를 좀 보고 덤비시지.
아, 큰일 났습니다. 자르반 정글과 이 자크의 조합은 서로 상하관계야. 상하관계에 놓여있어. 이길 수가 없다. 상하관계에 놓여있습니다. 정글 그 강화 강타에 난 죽고 말 거야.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마관이네. 그냥 집 갈걸. 이 자크. 캠 키는 이유가 뭐냐고요?
할만한가?
그거는 내 입으로 말할 수 없네요. 굳이 내 입으로 말해야겠습니까? 캠을 왜 키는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묻지 마세요.
적을
다치니까.
입놀 장난 아닌데.
처치했습니다.
응? 자, 빨리. 꺼무 꺼무! 집에 가자.
짱.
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
젤리 형님, 지금 강아지한테 인원수 밀리, 밀리고 있음.
왜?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?
강아지가 뭐죠? 인간 젤리라 불리는 이유가 뭐죠? 바로 이 자크입니다. 제이에이치씨님, 삼오칠팔님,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아, 당연히 클래스가 다르죠.
야, 나 그렇게 위험한 사람 아니야.
스타비즈 이십 인인데, 어? Onepice로 따지면 칠무회급이야. 아우, 저는 그냥 슈퍼 루키고요. 거무거무 종난타! 로켓펀치! 아우, 세다.
에, 한번 뛰어볼까?
뭐 있나 보다, 이거. 참, 젤리 먹으면서 피 채우죠. 아, 뜨거! 에이스! 오케이, 뺐다. 에이스인가?
자, 또 시작해볼까?
너무 강해. 럼블 너무 세.
음, 좀 출출한데?
럼블 너무 세요.
내가 또 한 싸움 하지. 딱 그렇게 생겼잖아.
내려간다, 그냥.
내가 또 한 싸움.
좋았어! 로밍으로 푼다. 거무거무! 총난타! 좋았어.
여기도 내 거, 저기도 내 거.
안녕? 지존 센데 저거.
내가 또 한 싸움 하지. 딱 그렇게 생겼잖아.
좋았어. 친구 좋았어. 씨스 먹게 해줘.
누구 하나 시원하겠군.
거무거무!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집에 가야겠어. 뭐야 이것들.
에이, 소리가 늦었군.
저리 가. 형, 고무인간이다. 거무! 거무! 다시 돌아간다. 아, 이것도 백 원, 백 원, 백 원, 백 원. 강타 쓰러 왔네. 그러고 보니까 강타 쓰러 왔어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꼭 챙겨 먹는다고.
더러운 놈. 강타 쓰려고 왔네. 그러고 보니까 내 패시브에 맞춰서 왔어.
에이, 그만하시지.
좋아, 럼블 궁 뺐다, 이득. 자르반이 왜 왔나 했더니 강타 쓰려고 대기하고 있었네. 역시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전 죽었을 겁니다. 또.
내가 또 한덩치 하지.
또 젤리가 됐어. 죽을 뻔했어. 죽으면 안 돼. 자르반의 탐방이다.
더 이상은 안 봐준다. 여기도 내 거, 저기도 내 거.
이거 갖고 와야 되는데 이거. 바로 집에 가서 정령에서 뽑고 내려가겠습니다. 럼블 궁은 좀 못 가네. 멍청한 놈.
자, 또 시작해볼까?
나랑은 반대인데? 난 궁만 잘 쓰는데. 내려가자. 바로 용 쪽으로. 맞아, 뜨자고 용이랑. 그래도 정령 영상 나와가지고 탱커가 좀 돼요.
야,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.
탱킹이. 타워 줘도 돼. 용이 먼저야. 거무거무! 총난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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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난타!
음, 좀 출출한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상대가 너무 나빴어.
<laughs> 할만한가?
이 슈퍼로 낀 이 몸을 상대하려면 더욱더 강한 놈들로 데려와야 될 거야. 지금 있는 이 잡종들로는 날 막기난 어렵지. 가자고.
어이, 좀 더 신나게는 못이야?
거무거무!
야! 플레이 아이디 너무 급해서 처음 급처합니다. 저는 너무 급해서 블랙 처리합니다. 레드 럼블 따위는 상대가 안 될걸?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조심해 조심해.
입놀 장난 아닌데.
mid 가야겠다. 나를 필요로 하는 것 같구만.
예, 한번 뛰어볼까?
오, 뭐야 이거. 살려주세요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바로만 뭐야 이거. 아니 점프하는데 그걸 기창으로 막네? 상당한데. 넘어가서 그냥 타워 쪽 막으려고 했는데. 자르반 뭐하는 놈이야 이거. 꽤 안다? 진짜 하기 힘든 건데. 와드긴 와드였는데 이걸 보고 한다는 건 좀 빡세는 건데. 블랙은 제 방송 영원히 못 들어오는 겁니다. 꽤 잘하는걸?
내가 또 한 싸움 하지. 다 그렇게 생겼잖아.
새로움. 새로 오신 분들 추천하실 수 있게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Thank you. 조심해.
내가 또 한덩치 하지.
줘야겠다. 그냥 줘요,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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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파괴되었습니다.
할만한가?
막다 큰일 난다. 킬뎃은 앞서는데 약간 불리하네.
입놀 장난 아닌데.
거무거무! 총난타! 거무거무! 내 이름은 인간젤리.
예, 차분하게 놀아볼까?
고무인간이지.
음! 내려온 인간젤리. 고무인간이죠. 자르바 이렇게 날카롭냐.
어이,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?
젤리 먹어야 돼. 좋아서 피 채우고.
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
잘한네요, 형님. 중요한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. 땡겨. 아! 초콜릿 정말 고마워요.
네, 한번 뛰어볼까?
냠냠. 꺼무! 이 자식이, 넌 내가 질 것 같아, 내가? 질 것 같네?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질 것 같아. 패시브가 없잖아. 리심!
학살 중입니다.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빡센데? 제발.
적을
오케이, 아지르!
여기도 내 거, 저기도 내 거.
꺼무! 꺼무!
음, 좀 출출한데?
내 이름은 고무인간이다.
자, 또 시작해볼까?
아! <laughs> 바로 용이야. 레알 아깝네. 내 고무고무 총이. 꺼무 꺼무! 좋았어.
야, 나 그렇게 훌륭한 사람 아니야.
집에 갑니다. 매니저님 감사합니다.
왜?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내가 또 한덩치 하지.
Go! 여러분들 코스프레 같은 건 하지 마세요.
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
싸우지 마시고 매너 채팅 부탁드립니다. 야! 요즘 자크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쓰고 있는데 아, 정말 꿀이야 자크.
예, 그쯤 하라고.
그쯤 하라고. 고무고무!
음, 좀 출출한데?
고무고무! 테란타! 존픽시님 한 개 팽개 감사합니다.
어이, 그렇게 신나게는 못 뛰어.
오케이, 럼블궁 뺐고요. 아주 깔끔하고요. 럼블궁 럼블 나이스. 궁기 진짜 못쓴다 너. 어, 라인전 세드만. 파이브 간다. 뭐야 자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이 제라스 뭐야 이거. 내 이름은 고무인간. 고무고무!
내가 또 한 수
총난타! 예!
불러줄 대수야.
내 이름은 인간젤리. 고무인간이죠.
<laughs> 할만한가?
아, 젤리는 죽지 않습니다.
파괴했습니다.
전설로 다시 태어날 뿐이죠. 이 나를 맡긴 잡종들 말고 조금 더 높은 레벨을 데리고 오란 말이야.
중입니다. 남
Adiós.
널 장난 아닌데.
여러분들 동의하시나요? 매우 아트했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깔끔해.
여기도 내 거, 저기도 내 거.
Thanks. 내 이름은 고무인간이지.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감사합니다 여러분들. 뜨거운 성원, 뜨거운 열정 고마워요. 멋진 게임과 방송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.
자, 또 시작해볼까?
고무고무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왜, 부러지기라도 할까봐?
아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고무인간! <laughs> 괜찮아. 아이고, 아깝다, 게이틀린. 까비, 까비, 까비. 매우 아까워. 참 나쁘지 않습니다. 유리하다는 거엔 변함이 없으니까 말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새로 오신 분들 추천한 즐겨찾기, 그 다음에 초콜릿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다음 템은 음 이거 가죠?
네, 뛰어볼까?
워모그. 워모그만 나오면 게임 끝입니다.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호투와 투님 초콜릿 삼십 개 고마워요. 그럼 초콜릿 감사합니다. 동물 제리님도 중계방에서 thank you.
야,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.
켈옴. 맛있는 씨에스. 신효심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.
내가 또 한동치 하지.
깨틀.
에이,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.
거무거무! 총난타!
더블 킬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여기도 내 거, 여기도 내 거.
거무거무! 거무거무 총난타! 거무거무! 게임은 내가 만들어간다. 제 이름은 인간젤리. 고무인간이죠. 깔끔하구만. Let's go. 이 정도는 해줘야죠. 바로 써렌 나왔네요. 상대편들도 상당히 잘했지만
승리.
상대가 너무 나빴다. Adiós. 다음 판 가보죠. 새로 게임도 추천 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해주시기 바랍니다.